일장 복습하고 오늘장 예습하는 모닝브리핑 시간입니다. 19일이었죠. 수요일이었던 어제 시장을 관통한 한마디, 엇갈린 대형주, 엇갈린 양시장입니다. 코스피는 엔비디아 GTC 실망감에도 반도체 톱2가 힘을 내주며 상승을 했죠. 한편 코스닥에서는요, 대형 제약주들이 밀리고 로봇과 유리기판주들이 GTC 이벤트 이후 차익 시현 매물을 소화하면서 하락했습니다. 희비가 나뉘었던 양시장. 사실 반도체주의 이른 회복은 여러 번 이 시간을 통해 다뤘는데요. 자, 어제는 의미 있는 외사 보고서가 나왔죠. 그런 의미에서 헤드라인 통해 짚어보겠습니다. 모간스탠리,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목표가 상향, 반도체 겨울은 지나갔나입니다. 자, 주구장창 반도체 겨울을 외쳤던 모간스탠리, 이제는 살포시 봄을 외치고 있는 걸까요? 업황과 관련해서는요, 디램과 낸드 모두 2분기부터 서서히 개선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V자 반등보다는 완만한 회복을 전망했습니다. 다만 너무 이른 낙관은 경계해야 한다고 덧붙였고요. 중국에서 수요가 늘고 있는 점과 함께 창신 메모리 등 중국 기업들의 타격은 단기는 아니나 2에서 3년 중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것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시장에 영향을 준 건 기업 전망이죠. 작년 13만 원에서 15만 원대 목표가로 주가에 타격을 줬던 모간스탠리, SK하이닉스 투자 의견을 비중 축소해서 보유로 올려잡았고요. 목표가를 무려 23만 원으로 올려잡았습니다. 디램 회복과 함께 HBM 리더십이 지속되고 있다는 이유로 실적 전망치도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다만 삼성전자의 시장 진입으로 HBM 보급이 빨라지면 주가는 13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봤습니다. 이쯤 되니 참 고집스럽다 이런 생각까지 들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삼성전자 목표가는요, 7만 원으로 올려잡았고요. HBM에 있어 진전이 있다면 추가 시너지까지 가능하다고 진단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는요, 삼성전자 주주총회도 있었죠. 전영현 DS 부회장은요, HBM4에선 작년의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겠다고 강조를 했고요. 하반기 공급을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한종희 부회장은 로봇, 메드텍, 그리고 차세대 반도체 등 다양한 영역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겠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시장에선 전 부회장의 HBM 발언에 삼성전자 value chain 기업 중 일부, 특히 YC와 DI가 강한 주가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주가를 움직인 뉴스들도 있었죠. GTC 2025에서 AI 서버용 메모리 표준인 SOCAMM과 HBM4를 전시했고요. 세계 최초로 HBM4 12단 샘플을 주요 고객사들에게 제공을 했습니다. 계획보다 이른 출하인데요. 자, 주가 차원에서 함께 생각을 좀 해보면요. 어제 삼성전자가 장중 5만 9천 원 위로 올라오기도 했으나 결국 마감은 5만 8,500원에서 했죠.
5만 9천 원 선을 뚫지 못하고 있는 건데 시총 1위인 삼성전자가 이 벽을 뚫고 올라서야 코스피의 상승의 발판도 마련이 되겠죠. 일단 우리 시간으로 21일 새벽 마이크론의 실적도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럼 어제 장 마감 이후에 나온 공시 심수현 캐스터와 함께 체크해볼까요?
장 마감 이후에 나온 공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SK이노베이션은 배터리 자회사 SK온이 닛산과 대규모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2028년부터 6년간 닛산의 미국 공장에 99.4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를 공급할 예정인데요. 이는 중형급 전기차 약 100만 대에 탑재할 수 있는 물량입니다. 계약 금액은 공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계약 규모가 약 15조 원 내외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번 계약의 의의는 결국 두 가지로 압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고객사 풀이 좁은 것을 약점으로 꼽히던 SK온이 풀을 확대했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 수주한 물량이 북미 시장용인 만큼 북미 시장 기반이 강화가 기대된다는 점입니다. 해당 공시에 힘입어 SK이노베이션 시간외에서 5.78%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ABL바이오는 이중항체 면역항암제 ABL103의 1B 및 2상 임상시험 계획 승인을 미국 FDA에 신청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미국 머크사의 항암제 키트루다와 병용해 약물의 안전성과 내약성을 평가한다는 계획인데요. 지난 10월 ABL바이오가 머크사와 맺은 협력 계약에 따라 이번 임상에 쓰이는 키트루다는 머크사에서 무상 공급합니다. 이번 공시와 관련해 참고해볼 만한 리포트가 있어서 잠시 짚어보면요. 유안타 증권에서 지난해 10월 나온 리포트인데 키트루다가 타겟하는 표적과 ABL103이 타겟하는 표적이 서로 기전이 달라 함께 사용될 시 항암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설명했고요. ABL103을 콕 집어 기대할 만하다며 목표가를 상향한 바 있습니다. ABL바이오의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임상 경과 계속해서 추적해 봐야겠습니다. 관련 전망 이어지는 분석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제 장 마감 이후에 나온 공시 심수현 캐스터와 함께 체크해봤는데요. 계속해서 이야기 주식부자연구소 곽영훈 대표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았던 뉴스가 하나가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약 4,600억 원 규모의 일본제철 주식을 매각한다고 했는데요.
음,
이렇게 핵심, 비핵심 자산들을 좀 매각을 하면서 자본 확충에 나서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 좀 주가가 탄력을 받고 있죠.
음, 예, 음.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동력이 되어줄까요?
저는 뭐 바닥 가지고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어떤 기업이 상황이 어려울 때 재무구조의 어떤 안정성을 취하기 위해서 자산의 매각을 한다라는 측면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의 어떤 수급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상당히 좀 긍정적인 순매수세 유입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 기관들 또한 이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뚜렷한 순매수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는 점은 수급적으로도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그 현재 자산의 매각은 말씀드린 것처럼 4,600억 원 정도 수준이고, 중요한 것은 이제 금액의 크기는 회사의 본질 가치에 비해서는 크지는 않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비핵심 자산의 매각이라는 측면과 이를 통한 구조 개편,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적을 좀 살펴보면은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 잘 아시다시피 철강 회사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올해 그 실적이 전년도 대비해서 긍정적으로 좋아질 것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철강 업황 개선에 따른 이 철강 가격 인상 덕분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아무래도 철강 업황보다는 2차 전지 쪽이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 쪽에서의 부진이 어떻게 될 건지를 봐야 되겠는데, 이 소재 부분이 이제 실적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동률 상승이라든가 메탈 가격의 어떤 상승이 필수적인데요. 물론 뭐 최근에 그 니켈이라든가 리튬 등의 어떤 메탈 가격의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긴 합니다만은 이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메탈 가격 상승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뭐 펀더멘탈 측면에서 상당히 좋고 뭐 구조적인 어떤 개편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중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한다면은 뭐 포스코홀딩스 상당히 긍정적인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포스코 보면 일본 제철의 지분 매각이 나쁜 이슈는 아니고 다만 관건은 2차 전지 어떻게 되느냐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소식 살펴보죠. 카카오그룹 얘기입니다. 15주년 맞아서 미래 성장 전략 방향성에 대해서 정신아 대표가 얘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네, 네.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들을 내놨습니까?
네, 뭐 카카오그룹은 향후 15년간의 이제 신사업인 AI를 활용한 삶의 변화를 이끌겠다는 내용인데요. 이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이 포스코 홀딩스와 더불어서 투자 포인트는 거의 유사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업의 어떤 성장성이 좀 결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자산 매각이라든가 이 신사업에 대한 역량 집중 이런 걸 통해서 새로운 어떤 모멘텀 찾겠다는 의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카카오의 최근 주가 흐름은 긍정적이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한 달간 외국인들의 순매수 유입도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들어와주고 있다는 측면이 더욱더 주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카카오에 대해서 최근에 주목되고 있는 핵심적인 포인트는 AI 관련입니다. AI 서비스 부분에서 시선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뭐 1분기 실적을 좀 살펴보면은 뭐 전년 대비해서 조금 감소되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전체적인 매출이익은 조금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플랫폼의 성장을 좀 살펴보면은 작년과 아주 유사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전년 대비해서 그래도 한 8% 정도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컨텐츠의 이제 부문에서 좀 부진할 것으로 올해 1분기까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카오의 어떤 새로운 성장 전략, AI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트래픽 창출 계획, 이 부분은 굉장히 주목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돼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카카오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이 자회사 실적의 개선 전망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카카오페이의 흑자 전환이라든가 SM엔터테인먼트를 작년도 5월 달에 최종적으로 지분을 또 인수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사의 어떤 성장, 그리고 DOU의 연결 편입, 그리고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회복을 통해서 이 자회사 성장을 또 노려볼 수 있다는 측면이 긍정적이고, 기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오픈 AI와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뭐 다각적인 서비스가 도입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카카오는 지금부터 말 그대로 중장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중장기 관점 얘기하셨는데 단기적으로 봐도 외국인들이 지금 카카오 좀 사고 있는 모양새가 나옵니다.
네. 네.
이거를 봤을 때는 단기도 좀 괜찮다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저는 카카오는 지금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가도 좋다고 보고 있고요.
아, 예.
매수를 하셨는데 만약에 좀 가격 조정이 나오면은 아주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추가 매수 전략을 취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단기, 중장기 전망 모두 긍정적이면 오히려 눌림이 나왔을 때는 추가 매수의 기회다라는 의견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시간의 특징주 하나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앞서 공시로도 좀 짚어봤던 이슈입니다.
네. 음.
SK이노베이션 이야기인데요. 지금 시간에서 거의 6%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음.
일단 뉴스부터 좀 정리를 해볼까요?
네, 지금 그러면은 SK이노베이션이 어제 시간외에서요 5.78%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이제 공시 내용 때문에 그런데요. 이 SK온과 닛산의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이다 이렇게 좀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028년도부터 2033년까지 총 99.4기가와트의 어떤 배터리 공급을 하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 배터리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SK이노베이션의 사업 구조를 보면은 크게 정유 쪽과 배터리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정유 쪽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또 실적 개선도 좋고 그런 부분도 있고 올해 1분기에도 이 정유 쪽 섹터에서 좋은 실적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은 SK이노베이션의 주가를 하방 경직성을 확보해주는 요인으로 봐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상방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이 배터리 쪽의 성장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부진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래서 이제 SK온의 이제 적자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축소가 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는데 마침 관련되어서 배터리 공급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는 하방에서 상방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이 공시 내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어떤 배터리 생산 계획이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SK온은 고성능 하이니켈 파우치 셀의 북미에서 생산할 계획이고요. 닛산의 4세대 전기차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미국 내 생산 능력도 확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그 미국 쪽에 생산 시설을 갖고 있는 SK이노베이션, 즉 SK온인 거죠.
예.
좀 주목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이 종목 또한 buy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이 배터리 얘기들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SK이노베이션은 정유사니까 아까 정유사가 지금 실적이 정유 부분 좋다고 한 거는 정제 마진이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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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 유가 낮을 때 좋은 건데 중동이 조금 불안하게 되면 이거 걱정스럽지 않을까요?
네, 네. 아니, 중동은 계속 불안했지 않습니까? <laughs> 불안했고요. 예, 사실 뭐 그 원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치적인 논리에 의해서 가격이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뭐 한쪽 지역의 어떤 뭐 전쟁 이슈로 인해서 수급이 결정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긍정적으로 보듯이 정유업종의 성과는 좋을 것으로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여쭤보면 사실 지금 배터리 업황을 얘기해 주셨는데 관련해서 무디스가 SK이노베이션의 신용등급을 투자 부적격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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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 뭐 추가적인 자금 조달에 있어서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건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근데 자금 조달 부분은 사실 SK이노베이션이라든가 그룹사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재무적 안정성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자금 조달 이슈가 나왔을 때 뭐 부적격이 나오거나 그렇게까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언급드리기 뭐 합니다만 개별 종목 중에서 자금 조달 이슈가 좀 좋지가 않아서 오히려 주가 계속 급락하고 있는 종목도 있듯이 우리가 그래서 최근에 종목들 보면 그룹사에 있는 종목이 많이 빠졌을 때가 이런 이슈가 나왔을 때가 바로 어떤 매수의 기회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SK이노베이션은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또 가격적인 측면에서 들여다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SK온 이야기, SK이노베이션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정말 굳이 굳이 꼽자면 그렇다면 2차 전지주 top pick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2차 전지 top pick은요, 이제 사실 지난번에 그 배터리 데이 때 나온 종목들 보시면은 딱 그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이 새로운 기술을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발표를 했잖아요. 원통형 배터리에 대해서도 발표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2차 전지 섹터 같은 경우는 소재단보다는 좀 전고체라든가 원통형 시리즈 쪽에서 좀 468 시리즈 쪽에서 봐야 된다 보거든요. 그러면 저는 당연히 뭐 LG 에너지 솔루션 이렇게 봐야 되고요. 삼성 SDI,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SK온을 포함한 SK이노베이션을 봐야 되는데 굳이 3사 중에서 굳이 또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뭐 LG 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SDI는 꼭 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공매도가 재개가 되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2차 전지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도 좀 궁금하고 외국인들이 돌아올까요?
네, 네. 공매도가 네, 이 공매도가 3월 말전 개시가 되잖아요. 오히려 전체적인 수급은 좀 개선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안 좋은 내용이 있거나 실적이 좋지 않거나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공매도가 나와서 주가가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이 반영이 되었고 이제는 긍정적인 모멘텀이 좀 나오고 있어서 오히려 종목 단에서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 쇼크오버 현상이 나오는 종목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실적이라든가 어떤 주가의 안 좋은 측면의 반영 정도 이런 걸 보고 이 공매도 추정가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그런 걸 좀 보시고 이 공매도 추정가 대비해서 현재가 가격이 높다라고 한다면은 긍정적으로 접근이 좋고 공매도 추정가 대비해서 낮다라면은 그 종목은 조금 시간을 두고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SK이노베이션으로 시작해서 공매도 이야기까지 종합적으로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주식부자연구소 곽영훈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